아, 이것이 띄워묶기를 고정클립으로 띄워묶기를 한 그 모습입니다. 어, 이것은 중간만 길게 만드는 것입니다. 예, 넓, 뭐야, 위에 많이 벌어질 때는 이렇게 좀 길게 하고, 어, 보통 여기 이제 표준 사이즈 이렇게 겁니다. 이렇게 걸어서 감습니다. 그리고 요것은요, 어, 요것은요, 여기 밑으로 들어와서요, 이렇게 위로 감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 이게 좋은 것은 벌어지는 것은 물론 막아주죠. 그 대신에 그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오므라드는 것도 막아줍니다. 어, <clears throat> 이거 줄로 매려면은 복잡합니다. 예, 그러나 또 고정 클립 아주 간단합니다. 예, 이렇게 밑에를 묶어줄 때도 간단하고, 예, 이렇게 위로 벌려서 묶어줄 때도 간단합니다. 어, 더욱이 이 되게 포기가 벌어져서 이렇게, 어, 넓, 뭐야, 넓혀서, 어, 매려고 그러면은 이 지주대에 붙어 있는 부분이 요게 이제 오므라들어 가지고요, 이쪽은 좁고 이쪽은 넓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지주대에 붙어 있는 것은 자꾸 안으로 쏠려서 이렇게, 에, 그 휘어지려는 그 경향이 있는데, 어, 요거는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주대 옆에도, 지주대 옆에도 이렇게 벌려줄 수 있는 그러한 그 기능이 있고요. 어, 그리고 이것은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면 잘 움직여집니다만, 이, 이게 흔들려서는, 어, 그 풀어지지가 않습니다. 에, 이 밑에, 밑에 이 고정 클립이, 어, 좌우로 흔들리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게 절대로 밀리지 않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것은, 어, 어, 그, 어, 뭐 옆으로 흔들리는 것을 막아주죠. 예. 이렇게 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음, 에, 이 양쪽 부분은 똑같습니다. 이 부, 어, 가운데 부분만 길게 하면은요, 얼마든지 위에 넓게 이렇게 벌려줄 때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 이쪽으로 유인해 주고 싶다 그러면요, 네, 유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끈으로 묶는다든지 뭐, 어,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이렇게, 어, 이쪽으로 해야 되겠다. 음. 음, 네. 이렇게 딱 걸어서 이렇게 이제 중간중간에 매달아 놨다가 풀어서 쓰는 겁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네. 그러니까 오이나 뭐 다른 거 넝쿨식물 다 유인할 때도 이렇게 유인하면 됩니다. 간단한 지그인데요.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삼 센티미터 원을 그려, 그리고요. 그리고 음, 여기다가 이제 그 요 일 센티미터 정도 띄워서 피스를 두 개 박습니다. 네. 이래서 지금 지그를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요 정도 잡아서 보통 철물점에서, 철물점에서 살 수 있는 연철입니다. 자, 됐으면은요, 어, 요거 한 요 정도 하면은 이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지 않습니까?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데다가 이렇게 휘어주고요. 휘어주고, 예. 그리고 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데다가 이렇게 해서 휘어주고요. 휘어주고요. 예. 그리고, 어, 이렇게 한 삼 센티미터 되는 부분에다가요. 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한 구십 도 정도 해주, 휘어, 휘어주고요. 그리고 여기가 한 삼 센티미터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이 정도에서 또 한 구십 도 정도 휘어주고요. 그러면 딱 만들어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지그를 만들어 놓으면 편합니다.
쭉 하고 다시 쭉 하고 다시 쭉 하고 다시요. 하여튼 뭐 주물 주물 그 이 고추의 중간에 넓게 만들려면요, 똑같습니다. 여기는 똑같이 만들고요. 네. 여기서는 똑같이 만들고요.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쪽으로 감아서 그래서 쫙 걸으면 되니까요. 어, 이만큼 넓으니까요. 고추를 예, 한 이십, 이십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벌려서 묶을 수 있죠. 네.